이십 세기 최고의 걸작 영화는 매트릭스이다. 주인공 네오가 깨어나기 위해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가? 의심. 바로 이것이다. 과연 이 세상이 진짜일까? 아니면 가짜일까? 이런 의심을 한 것이다. 당신 역시 깨어나려면 네오처럼 가장 먼저 의심을 해야 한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은 매트릭스에 갇힌 가상인물과도 같이 그저 다른 사람들처럼 그러려니 하면서 살아갈 것이다. 왜 깨어나는 것이 중요한가? 왜 깨어나야 하는가? 거짓 세상에는 고통이 가득하기 때문이다. 거짓에는 진실이 없기에 행복도 역시 없는 것이다. 언제까지 속고 살 텐가? 의심을 한 후에는 뭘 해야 하는가? 그건 역시 영화 매트릭스에 잘 나와 있다. 당신은 선택을 해야 한다. 네오가 파란 약을 먹을지 아니면 빨간 약을 먹을지 선택한 것처럼 말이다. 당신 역시 깨어나겠다라는 선택을 해야 한다. 이런 선택이 먼저 선행되어야 깨어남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결정 바라밀이다. 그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해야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다. 영화 매트릭스에는 깨어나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없다. 그저 약 먹고 깨어나는 게 전부다. 그러나 현대과학의 최고봉인 양자역학에서는 그것을 과학적으로 밝혀내고 있다. 결국 그 어디에도 실체가 없어 세상은 허구임을 밝히고 있는 것이다. 과학은 원인과 결과이며, 즉 인과관계를 밝히는 것이다. 원인과 결과, 이것이 바로 불교의 연기법이다. 그래서 불교를 과학적인 종교라고 부르는 것이다. 양자역학에서는 과학적인 첨단 장비로서 그 어디에도 실체 없음을 밝혔으나 이것은 그저 과학 분야일 뿐이다. 우리 인간은 이것을 자신의 마음으로 깨달아야 한다. 그때서야 비로소 깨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바로 부처님의 이 금강경 사구게가 이 세상의 진실을 완벽하게 밝혀놓고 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이 꿈, 환영, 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도 같으니 응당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당신도 가상세계인 매트릭스에 갇혀 거기서 즐거움을 찾는 가상인물들처럼 이 세상 모든 것들이 진짜라고 여길 테지만 그것은 당신 스스로 당신 자신의 믿음에 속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이 세상은 진짜가 아니다.
허구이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금강경을 통해 밝히신 이 세상의 비밀이다. 중생들은 이 세상을 진짜라고 여긴다. 이 세상에 속한 자신 역시 진짜라고 믿는다. 이런 믿음을 가진 존재들이 중생인데 부처님께서는 바로 그와는 정반대의 사실을 밝혀놓으신 것이다. 중생들이 믿고 있는 것들, 전혀 신뢰할 게 못되는 것들 뿐이다. 불교는 창조주 조물주를 인정하지 않는다. 왜냐면 이 세상 만물이 진짜가 아니기 때문이다. 모두 허구인데 그런 허구를 창조한 창조주 조물주가 어디에 있겠는가? 설사 창조주 조물주가 있더라도 그 역시 허구일 뿐이다. 그래서 불교는 창조주 조물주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이 세상에 창조된 것은 결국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모조리 다 허구인데 창조된 게 뭐가 있는가? 당신 스스로 살펴보라. 이 세상에 영원한 게 그 무엇이 있는가? 영원한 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은 그저 생겨났다가 사라지는 허망한 것들 뿐이다. 영화 매트릭스처럼 이 세상 자체가 진짜가 아닌 가상세계인 것이다. 이런 허구의 가상세계를 만든 것은 누구인가? 바로 당신이다. 당신의 정체는 마음이며 그 마음이 당신이 보고 경험하는 그 모든 허상들을 만들어낸 것이다. 마음에는 그런 대단한 능력이 있다. 당신 자신의 마음이 이런 허구의 가상세계를 만들었고 그 가상세계에서 당신은 자신의 몸뚱아리를 나라고 여기면서 그 몸이 있는 그 가상세계조차 진짜라고 여기면서 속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곳 즉 이 세상이 바로 윤회계인 것이다. 이제 깨어나야 하지 않겠는가? 모든 것은 당신의 결정이다. 그 누가 꿈꾸는 당신을 깨워줄 수는 없다. 당신 스스로 깨어나야 한다. 당신의 마음이 이온 우주라는 가상세계를 만든 것이다. 이런 세계관이 바로 불교의 세계관이다. 당신은 마음으로 이 세상이 허구임을 깨달아야 한다. 그때 당신은 이 가상세계에서 벗어나 참된 세계를 깨달아 해탈의 대자유를 누릴 것이다. 네오처럼 말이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이 꿈, 환영, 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도 같으니 응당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부처님께서 설하신 금강경 사구게 중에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자. 먼저 유위법에 대해 알아야 한다. 유위법이 있고 무위법이 있다. 유위법이란 이 세상에 생겨난 그 모든 것들을 말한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상호의존적으로 즉 연기적으로 발생된 것이다.
스스로 홀로의 힘으로 생겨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게 있는지 당신 스스로 살펴보라. 당신의 몸도 창조주 조물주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당신의 부모에 의해 생겨난 것이다. 당신 몸도 유위법이다. 그래서 당신 몸 역시 진짜가 아니고 허구, 즉 헛개비인 것이다. 당신의 몸은 허구이기 때문에 결국 그 종착지가 죽음이다. 그러나 중생들은 자신의 몸도 진짜라고 여기고 그 몸이 있는 이 세상도 모두 다 진짜라고 여긴다. 이런 고정관념이 바로 번뇌의 뿌리인 무명이다. 당신의 몸과 이 세상이 정말로 진짜라면 결코 변하지 않아야 한다. 그러나 과연 그런가? 당신의 몸도 변하고 이 세상 자체도 변한다. 한순간도 변하지 않는 때는 없다. 이것이 바로 증거이다. 이 세상이 허구라는 증거이다. 가짜는 변하고 진짜는 변하지 않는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라. 이것이 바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절대적인 기준이다. 가짜는 변하고 진짜는 변하지 않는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 오로지 딱 하나가 있다. 그것이 뭔지 아는가? 그것이 바로 도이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이 꿈, 환영, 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도 같으니 응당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유위법은 영원할 수 없다. 왜냐면 다른 것에 의존해서 발생했기 때문에 역시나 다른 것에 의해, 즉 다른 것에 영향을 받아 사라져 가는 것이다. 모든 것은 시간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결국 사라지는 것이다. 중생들은 결국 사라져 없어져 버리는 몸뚱아리를 자신으로 여기니 괴롭지 않을 수가 없다. 두렵지 않을 수가 없다. 결국 죽어버릴 몸뚱이를 자신으로 여기니 어찌 안 두렵겠는가? 이게 바로 자업자득이다. 몸뚱아리를 자신과 동일시하는 바로 그 업보이다. 당신 역시 몸을 자신이라고 여길 것이다. 몸을 자신과 동일시할 것이다. 그게 뭔 뜻인지 아는가? 그대는 그대 자신을 죽음으로 여긴다는 뜻이다. 그대는 자기 자신을 죽음이라고 여기고 있다. 그러니 이 윤회계에 사는 중생들에게 무슨 행복이 있겠는가? 몸을 자신으로 여긴다면 언제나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다. 최종적으로 몸은 죽어버리기 때문이다. 중생들은 자기가 자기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다. 누가 당신을 괴롭히는 것 같지만 그것은 극히 미미하고 가장 당신을 괴롭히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이다. 나 자신이 문제지 남이 문제가 아니다. 아니 문제이지 바깥이 문제가 아니다.
당신 자신이 몸 즉 죽음을 자신이라고 여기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의 정체는 죽음인가? 아니다. 본래 당신의 정체는 불사신이다. 절대 죽지 않는, 결코 소멸되지 않는 불멸의 불사신이다. 당신의 정체는 마음이기 때문이다. 마음은 소멸되지 못한다. 그래서 중생들은 결코 소멸되지 못하고 계속 생사윤회를 반복하는 것이다. 몸을 자신으로 여기지 말라. 이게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몸은 너가 아니다. 이게 바로 부처님께서 가장 많이 반복해서 하신 말씀이다. 마음에도 물론 나라고 여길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렇더라도 당신은 당신의 정체를 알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깨달음이며 해탈의 문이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이 꿈, 환영, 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도 같으니 응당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유위법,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및 촉법, 그리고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이 바로 유위법이다. 육근, 육경, 육식이 바로 유위법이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모조리 다 영원하지 못하고 무상한 것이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무상의 진리. 당신은 왜 부처님께서 무상을 설하셨는지 눈치챘는가? 이 세상이 허구임을 알라고 무상을 설하신 것이다. 영원하지 못하고 변하는 모든 것들은 진짜가 아니고 허구이기 때문이다. 무상한 것들 즉 변하는 것들은 진짜가 아니다. 가짜이고 허구이다. 이것을 명심하라. 변하는 무상한 것들은 모조리 다 가짜다. 무상하지 않은 것, 즉 영원한 것이 바로 진짜이며 참이다. 이것이 바로 진리 즉 도, 담마, 다르마이며 공이며 열반이다. 무상하지 않은 영원한 것, 바로 이것이 무위법이다. 무위법이 바로 도이다. 무위법 즉 도는 어디서 깨달아야 하는가? 당신의 마음속이다. 당신은 당신 마음속에서 결코 변하지 않는 그 무엇을 찾아내야 한다. 그것이 바로 공이다. 당신은 당신 마음의 변화 즉 무상을 관찰하다가 공을 깨달아야 한다. 이것이 바로 위빠사나 수행의 핵심이며 청정도론의 결론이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이 꿈, 환영, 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도 같으니 응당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위 부처님의 말씀을 요약하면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모조리 다 가짜요, 거짓이며 허구라는 말씀이다. 중생들은 이 세상이 아름답고 위대하다고 여기지만 대우주는 정말로 신비롭다고 믿고 있지만 그게 다 속는 것이다. 깨어나라. 이 세상은 아름답지도 않고 대우주는 위대하지도 않다. 그저 중생들의 착각일 뿐 모조리 다 가상 즉 헛개비, 허구인 것이다. 허구, 가짜, 거짓 따위에 뭔 진실이 있겠으며 뭔 아름다움과 신비함이 있겠는가? 하지만 중생들은 그런 진실을 외면하고 가짜를 진짜라고 여기면서 사는데 중독되어져 있다. 이런 게 바로 이 세상의 정체이다. 중생들은 영화 매트릭스에서 그 가상 공간에 갇혀 사는 가상인물들과 같다. 진실을 배반하고 거짓을 추종하는 것이다. 중생들의 정체. 당신은 눈치챘는가? 진리, 즉 도를 배반한 존재들이 바로 중생들이며 그런 중생들이 창조해놓고 서로 살아가는 곳이 바로 이 세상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온갖 부조리와 불합리와 모순이 가득한 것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부처님 가르침을 널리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세상, 즉 대우주는 창조주 조물주가 창조해낸 것이 아니라 중생들이 창조해낸 것이다. 왜냐면 중생들의 마음도 그런 창조력이 있기 때문이다. 이런 사실도 모른 채 그저 창조주 조물주가 있다고 여기며 우상 숭배하느라 바쁜 게 중생들이다. 이런 몫을 크게 담당하는 게 바로 종교다. 그러나 중생들이 창조한 것들은 모조리 다 가짜이며 헛개비일 뿐이다. 이런 사실을 모르고 어떤 창조주 조물주가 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믿는 게 중생들이니 그 누가 깨어나려고 하겠는가? 그래서 중생들은 진리, 즉 도를 배척하고 공격한다. 이 세상을 진짜라고 여기는 한 그대는 영원히 이 세상에 갇혀있게 될 것이다. 해탈은 결코 불가능한 것이다. 그래서 깨어나는 게 중요하다. 당신은 깨어날 것인가? 아니면 계속 그대로 살아갈 것인가? 모두 당신의 선택에 달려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이 꿈, 환영, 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도 같으니 응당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당신이 깨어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당신이 깨어나려면 첫째, 의심해야 한다. 당신 자신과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의심하라. 모든 게 진짜인지 그걸 의심하라. 둘째, 깨어날 결심을 해야 한다. 결심하면 그렇게 되어지기 때문이다. 셋째, 모든 것을 살펴보라. 진짜는 영원하고 가짜는 변한다. 이것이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는 기준이다. 이것을 기준으로 삼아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라. 오로지 영원한 것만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다. 영원하지 못하고 변하다가 사라져 버리는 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그런 것들은 아주 없는 것도 아니지만 실제도 아닌 허구인 것이다. 허구, 헛개비라는 의미를 제대로 알라. 아예 없는 게 아니다. 당신의 몸도 세상도 당신 눈에 보여지고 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몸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여기지만 천만에 당신은 속고 있는 것이다. 당신 몸은 지금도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당신이 보고 있는 이 세상도 역시 마찬가지이다. 이것이 바로 반야심경의 불생불멸이다. 당신의 몸도 그리고 당신이 머무는 이곳, 이 세상, 이 지구도 결국 먼 훗날엔 사라져 없어지게 된다. 생겨났다가 결국 사라져 버리는 것들, 이것이 바로 유위법인데, 유위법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영원한 것뿐이다. 알겠는가? 정말로 존재하려면, 실제로 존재하려면 영원해야 한다. 영원하지 못한 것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도 아니다. 안 그런가? 당연히 그런 것이다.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 단 하나가 있다. 유일한 단 하나, 그것이 바로 도이다. 무위법이 도이며 도는 결코 변하지 않는다. 도는 영원하다. 알겠는가? 그래서 도, 즉 깨달음을 얻으려면 당신은 영원한 그 무엇을 찾아내야 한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내면, 즉 마음속에 있다. 당신은 오로지 찰나생찰나멸하며 움직이는 마음만 있는 줄 알겠지만 전혀 활동하지 않는, 즉 무상하지 않은 초월적인 영원 불변의 심오한 마음도 있다. 이 두 가지 마음이 바로 생멸심과 진여심이다. 생멸심은 유위법이고 진여심은 무위법이다. 겉으로 보면 이 둘이 상반되지만 본질적으로 보면 유위법의 실상이 무위법이다. 그래서 색즉시공이요, 보리즉 번뇌요, 윤회즉열반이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이 꿈, 환영, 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도 같으니 응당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위 부처님의 말씀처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모조리 다 거짓이며 가짜이며 허구이다. 당신은 이 세상도 진짜고 이 세상에 있는 나도 진짜라고 여길 테지만 그것은 완전한 착각이다. 이 세상도 가짜고 이 세상에 있는 나도 가짜다. 이 현상계에는 스스로의 힘, 즉 독립적인 실체로서 존재하는 것은 그 무엇도 없다. 당신이 이 세상도 진짜고 이 세상에 있는 나도 진짜라고 여기는 한 언제나 이 거짓 세상에 갇혀 있을 것이다. 당신 스스로의 믿음이 이 거짓된 세상의 감옥에 그대를 가둬두는 것이다. 주변을 둘러보라. 온통 이런 거짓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 투성이 아니던가? 영화 매트릭스에서처럼 말이다. 당신 주변엔 온통 요원들 뿐이다. 매트릭스의 요원들, 네오의 해탈을 막는 요원들은 악마를 상징한다. 진리, 깨달음, 해탈을 방해하는 악마들. 당신이 이 세상을 진짜라고 믿는다면 당신 역시 진리의 편이 아닌 악마 즉 요원들의 편에 서 있는 것이다. 그렇지 아니한가? 당신 주변에는 온통 요원들 뿐이다. 그러니 깨어난 자가 어디에 있는지 찾으라. 그게 당신이 살 길이다. 먼저 깨어난 자의 인도 없이 당신은 깨어날 수 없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아난존자에게 선지식 즉 스승이 제자의 모든 것이다 라고 하신 것이다. 이런 길잡이의 안내 없이는 깨어남이 불가능하기에 해탈이 불가능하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이 꿈, 환영, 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도 같으니 응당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당신의 눈이 보여주는 것을 진짜라고 믿지 말라. 당신의 눈이 보여주는 것들은 모조리 다 가짜다. 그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당신의 귀가 들려주는 소리를 진짜라고 믿지 말라. 당신의 귀가 들려주는 소리는 모조리 다 가짜다. 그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당신의 코가 냄새 맡는 향기를 진짜라고 믿지 말라. 당신의 코가 맡는 냄새는 모조리 다 가짜다. 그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당신의 혀가 맛보는 맛을 진짜라고 믿지 말라. 당신의 혀가 맛보는 맛은 모조리 다 가짜다. 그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당신의 몸이 감촉하는 느낌을 진짜라고 믿지 말라. 당신의 몸이 감촉하는 느낌은 모조리 다 가짜다. 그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당신의 마음이 인식하는 것들을 진짜라고 믿지 말라. 당신의 마음이 인식하는 것들은 다 가짜다. 그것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진짜라고 믿지 말고 나라고 여기지 말라. 동일시하지 말라. 가짜이기에 나가 아니다. 이 세상의 정체, 매트릭스, 불교, 양자역학의 세계관은 모두 동일하다. 이 세상은 진짜가 아니다. 언제까지 속고 살 텐가? 깨어나느냐, 그냥 사느냐 모두 당신에게 달린 일이다. 왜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게 다 가짜라고 강조하셨는지 그 이유를 아는가? 당신이 가짜를 진짜로 믿는 한 그대는 언제나 가짜에 갇혀있게 되기 때문이다. 당신이 가짜를 가짜로 알 때 바로 그때 진리 즉 도는 스스로 그대에게 드러날 것이다. 그 누구도 당신을 구원해주거나 해탈시켜줄 수는 없다. 윤회도 해탈도 모두 다 당신에게 달려있는 것이다. 당신의 정체는 마음이기 때문이다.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진리에 귀의합니다. 승가에 귀의합니다. 불법승 삼보에 귀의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진리에 귀의합니다. 승가에 귀의합니다. 불법승 삼보에 귀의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진리에 귀의합니다. 승가에 귀의합니다. 불법승 삼보에 귀의합니다.